그거 어떻게 떼요?
이렇게.
어떻게 떼야 될까요?
이 쭈그리졌네?
쭈글쭈글해졌어요?
응.
괜찮아요. 살릴 수 있어요. 짜자잔. 됐다. 됐다. 곰돌이 완성! 어때요?
맛있어요.
에?
맛있어요.
<laughs> 곰돌이 먹을 거예요?
응.
곰돌이 쿠키예요?
네.
그렇구나. 쿠키였구나.
꽃 한번 해볼까?
꽃을 한번 만들어 볼까?
납작하게 봐.
납작하게? 엄마랑 같이 해봅시다. 짜자자자자자자. 자, 밀대로 밀어보세요.
이거?
밀대로, 그렇지. 그렇지. 밀대로 잘 민 다음에 꾹 찌르는 거예요.
고, 세게 해야 돼.
꾹, 세게 해야 돼요. 세게.
한번 떼봅시다.
그렇지. 떼봅시다.
네.